아빠, 저 사람 왜 우리 딸 목걸이를 하고 있어요? 십 년 전 폭우 속에서 내가 구하지 못한 딸. 그런데 오늘 내가 구한 소녀의 목에서 그 목걸이를 봤다. 물은 모든 걸 삼켰다고 믿었다. 하지만 진실은 더 깊은 곳에 살아 있었다. 십 년 전 폭우 속에서 잃은 딸, 그러나 내가 구한 아이가 바로 그녀였다. 당신이 구한 아이가 당신 딸일 수도 있습니다. 경찰이 건넨 한 장의 사진. 십 년 전 실종된 내 딸 수진. 그리고 어제 내가 구조 현장에서 구한 열일곱 살 소녀 수아. 두 사진을 겹쳐놓았을 때 나는 숨이 멎었다. 똑같은 왼쪽 귓볼의 작은 점. 똑같은 미간의 주름. 그리고 무엇보다 똑같은 눈빛. 이건 우연이 아니야. 이천십삼 년 칠월 십오일. 아빠, 저기 애가 떠내려가. 천둥소리가 세상을 찢던 그날 밤. 나는 아파트 지하주차장 경비원이었다. 장마철이면 항상 그랬듯 배수로를 점검하고 있었다. 그런데 수진이가 따라왔다. 엄마가 야근이라 데리고 온 거였다. 수진아, 차 안에 있어. 위험해. 싫어요. 아빠 혼자 무서울 것 같아서요. 일곱 살짜리가 무슨 걱정을. 웃으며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게 마지막 대화였다. 갑자기 들려온 비명. 살려주세요. 주차장 입구 쪽에서 열 살쯤 되어 보이는 남자아이가 물에 휩쓸려 내려오고 있었다. 급류였다. 맨홀 뚜껑이 열린 채로 물이 역류하고 있었다. 저 아이는 그쪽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었다. 수진아, 여기 있어. 절대 움직이지 마. 나는 달렸다. 밧줄을 던지고 아이의 팔을 잡았다. 물살이 미친 듯이 세다. 온 힘을 다해 끌어올렸다. 아이가 가까스로 가장자리를 붙잡았다. 조금만 더. 그때였다. 아빠. 뒤를 돌아보는 순간 수진이가 물에 휩쓸려가고 있었다. 내가 떠밀어 놓은 안전장치 너머로 갑자기 밀려온 물줄기가 아이를 덮친 것이다. 수진아! 소리쳤지만 이미 늦었다. 물은 수진이를 삼켰다.
어둠 속으로, 배수로 아래로 순식간에. 나는 남자아이를 놓칠 수 없었다. 그를 끌어올리는데 오 초, 다시 수진이가 있던 곳으로 뛰어가는데 삼 초, 물속으로 뛰어든 건 그로부터 십 초 후였다. 하지만 그 십 초가 마지막이 됐다. 아버님, 따님은 찾지 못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경찰과 소방대가 배수로를 전부 뒤졌다. 이케이엠 하류까지 아무것도 없었다. 수진이의 신발 한 짝만 강가에서 발견됐다. 박영수 씨, 현실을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그 물살에 일곱 살 아이가. 말을 잇지 못하는 경찰. 나는 그저 멍하니 강물만 바라봤다. 아내는 내 곁에서 울고 또 울었다. 당신이 구한 아이. 그 애는 살았잖아요. 왜 우리 딸만? 아내는 나를 원망했다. 당연했다. 나도 나를 용서할 수 없었다. 내가 남을 구하려다가 내 딸을 죽였다. 그날 이후 아내는 나를 떠났다. 이혼 서류에는 성격 차이라 적혀 있었지만 우리 둘 다 알고 있었다. 진짜 이유는 내가 수진이를 지키지 못했다는 것. 십 년이 흘렀다. 나는 지금 다른 도시에서 산다. 더 이상 경비원 일은 못한다. 물이 나오는 곳에만 가면 손이 떨렸다. 지금은 작은 철물점을 운영한다. 혼자 조용히. 매년 칠월 십오일엔 강가에 간다. 꽃을 두고 빈 무덤 앞에서 절을 한다. 수진이의 시신은 끝내 발견되지 않았지만 법적으로 사망 처리됐다. 수진아, 미안해. 아빠가 못난 거야. 그렇게 살았다. 죄책감과 함께 매일매일. 그러다 어제 모든 게 뒤바뀌었다. 저기요. 사람 갇혔어요. 철물점을 닫고 귀가하던 길이었다. 갑자기 땅이 꺼졌다. 도로 한복판에 싱크홀이 생긴 것이다. 순식간에 차 두 대가 빨려 들어갔다. 사람들이 비명을 지르며 도망쳤다. 그런데 카페 안에 사람이 보였다. 싱크홀 바로 옆 건물. 금이 가는 벽. 십 초 안에 무너질 거였다. 안 돼. 몸이 먼저 움직였다. 십 년 전 그날처럼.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이번엔 놓치지 않을 거다. 카페 안으로 뛰어들었다. 열일곱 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아이가 카운터 뒤에 웅크리고 있었다. 이리 와. 빨리. 아이가 겁에 질려 울고 있었다. 나는 아이의 팔을 잡고 끌어냈다. 건물이 흔들렸다. 출구가 무너지기 시작했다. 뒷문으로 뛰었다. 오 미터, 삼 미터, 일 미터. 쾅! 건물이 무너졌다. 먼지가 사방에 퍼졌다. 나는 아이를 꼭 안고 땅에 쓰러졌다. 숨이 턱까지 찼다. 괜찮아. 이제 괜찮아. 아이가 내 품에서 떨고 있었다. 그때 아이의 목에서 뭔가 반짝이는 게 보였다. 목걸이. 플라스틱으로 만든 조잡한 목걸이. 별 모양 다섯 개가 매달려 있는. 심장이 멎었다. 그게 어디서 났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다. 아이가 눈물 범벅인 얼굴로 나를 봤다. 이거요? 어릴 때부터 있었어요. 엄마가 주신 건데. 엄마가? 양엄마요. 저 입양됐거든요. 틀림없다. 그 목걸이. 수진이가 유치원에서 만든 목걸이. 내가 생일에 선물로 받았던 그 목걸이. 십 년 전 그날 수진이가 하고 있던 바로 그 목걸이. 이름이 뭐니? 박수아요. 박수아. 수진이의 수? 우연일 리 없다. 영수 씨, 진정하세요. 일단 확인부터 해야죠. 그날 밤 나는 경찰서로 달려갔다. 십 년 전 사건을 담당했던 형사 한 명이 아직 남아 있었다. 형사님, 제 딸이 살아있을지도 모릅니다. 모든 걸 설명했다. 목걸이, 이름, 나이, 입양 사실. 형사는 고개를 가로저었다. 영수 씨, 알아요, 힘든 거. 근데 그건 너무... 아닙니다. 확인만 해주세요. 결국 형사는 십 년 전 파일을 다시 열었다. 실종신고서, 수색기록, 사망 추정 보고서. 그런데 이게 뭐지? 형사가 무언가를 발견했다. 사건 당일 밤 인근 병원에 신원불명 여아가 응급실에 실려왔다는 기록이 있었다.
급류에 휩쓸렸다가 하류 일 킬로미터 지점에서 구조됨. 나이 추정 칠 세. 보호자 없음. 이게 수진이일 수도. 기다려요. 더 있어요. 그 아이는 삼 일간 입원 후 익명의 후원자가 치료비를 내고 입양기관으로 인계됐다는 기록이 있었다. 어느 입양기관이죠? 새날복지재단. 근데 이상한 게 여기 서명한 사람. 형사가 화면을 돌렸다. 내 눈이 커졌다. 이건 정 부장님. 십 년 전 내가 일하던 아파트 관리사무소의 총괄 책임자 정민우 부장. 그가 새날 복지재단 이사로 서명을 한 것이다. 이게 무슨... 영수 씨, 혹시 이 사람 당시에 이상한 점 없었어요? 떠올려 봤다. 사건 직후 정 부장은 나를 이상하게 대했다. 위로는커녕 오히려 영수야, 내가 일을 그따위로 해서 애를 잃은 거야. 우리 회사 이미지가 얼마나 타격받았는지 알아? 그리고 세 개월 후 나는 해고됐다. 업무 태만이라는 이유로. 다음 날 나는 새날 복지재단을 찾아갔다. 허름한 건물. 이 층짜리 사무실. 직원은 단 두 명뿐이었다. 혹시 이천십삼 년 칠월에 입양된 여아 기록 있나요? 직원이 나를 경계하는 눈으로 봤다. 개인정보라 함부로 공개할 수 없습니다만 제 딸일 수도 있어요. 진지하게 말했다. 직원이 잠시 고민하더니 오래된 파일을 꺼냈다. 이천십삼 년 칠월 십육일 신원불명 여아 입양 완료. 입양 가족은 박정희, 김수연 부부. 박수아의 양부모다. 혹시 이 아이 친부모 찾기 시도는 했나요? 기록엔 시도했으나 실패라고만 되어 있네요. 뭐라고요? 저는 실종 신고까지 했는데요. 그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당시 담당자가 정민우죠? 직원이 놀라며 나를 봤다. 어떻게? 그 사람 지금 어디 있어요? 재판장님, 한 말씀만 하겠습니다.
법정에서 나는 증인석에 섰다. 방청석에는 수아가, 아니 수진이가 앉아 있었다. 십 년 만에 찾은 내 딸. 저는 십 년 전 한 아이를 구하려다 제 딸을 잃었습니다. 목소리가 떨렸다. 그날 밤 저는 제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습니다. 왜 남을 구했을까? 왜 내 딸을 먼저 지키지 않았을까? 수진이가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이제 압니다. 제가 잃은 게 아니라 누군가 제 딸을 빼앗아간 거였습니다. 정민우를 바라봤다. 물은 모든 걸 삼킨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거짓은 가라앉지 않더군요. 결국 떠오릅니다. 방청석에서 박수가 터져 나왔다. 재판부는 정민우에게 징역 팔 년, 새날 복지재단 관련자들에게 각각 오십칠 년을 선고했다. 그리고 불법 입양된 마흔일곱 명의 아이들 중 열세 명이 친부모를 찾았다. 병원 복도 디엔에이 검사 이후 수진이는 법적으로 다시 내 딸이 됐다. 하지만 십 년간 키워준 양부모도 있었다. 양부모는 착한 사람들이었다. 그들도 속은 거였다. 수진아. 병원 벤치에 앉은 수진이를 불렀다. 아이는 고개를 들지 않았다. 나 누구예요? 응. 저는 박수진이에요. 박수아예요. 저한테는 두 명의 아빠가 있어요. 양아빠는 저를 십 년간 키웠고 친아빠는 저를 두 번 구했어요. 근데 저는 수진이가 울기 시작했다. 저는 누가 진짜 제 아빠인지 모르겠어요. 나는 아이 옆에 앉았다. 수진아, 아니, 수아야. 넌 두 가지 이름을 가진 행운아야. 예. 박수진은 내가 사랑한 딸. 박수아는 다른 부모님이 사랑한 딸. 둘 다 진짜야. 그리고 그 사랑도 둘 다 진짜야. 아이가 나를 봤다. 그럼 저는 뭐라고 불러야 해요? 나는 웃었다. 내가 편한 걸로 불러. 그게 내 진짜 이름이야. 수진이가 처음으로 웃었다. 그럼 집에서는 수진이, 학교에서는 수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 좋은 생각이다. 우리는 그렇게 한참을 앉아 있었다.
일 년 후 수진이는 양부모님 집에서 계속 살기로 했다. 나도 동의했다. 십 년간의 사랑을 무시할 순 없었다. 대신 우리는 매주 토요일마다 만나기로 했다. 오늘도 수진이가 철물점에 놀러왔다. 아빠, 오늘 뭐해요? 음, 같이 강에 갈까? 강이요? 응. 십 년 전에 못한 이야기 좀 하려고. 우리는 그날의 강가로 갔다. 꽃을 들고. 하지만 이번엔 빈 무덤이 아니라 살아있는 딸과 함께. 수진아. 네. 아빠가 십 년 전에 못해준 말이 있어. 뭔데요? 사랑한다. 수진이가 내 손을 잡았다. 저도요, 아빠. 물은 많은 걸 삼켰다. 십 년의 시간, 추억, 기록. 하지만 끝내 삼키지 못한 게 하나 있었다. 진실. 그리고 그 진실 위에 우리는 다시 만났다. 뉴스 불법 입양 브로커 일당 검거, 마흔일곱 명의 아이들 가족 찾아. 십 년 만에 기적 속속 보고돼. 수진이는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이다. 양부모님 성을 따라 박수아로 학교에 다니고 주말에는 박수진으로 나와 시간을 보낸다. 어제 수진이가 물었다. 아빠, 십 년 전에 구한 그 남자애는 어떻게 됐어요? 응. 지금은 대학생이래. 의대 간다던데. 와. 그럼 나중에 의사 되겠네요? 그러게. 수진이가 웃었다. 그럼 아빠가 구한 사람 두 명 다 잘 살고 있네요. 멋지다. 그래, 둘 다 잘 살고 있어. 그날 밤 나는 오랜만에 편히 잠들었다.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악몽을 꾸지 않았다. 물은 삼켰지만 진실은 떠올랐다. 그리고 그 진실 위에서 우리는 다시 숨을 쉬었다. 때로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 진짜 빛이 떠오른다.